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 카페 탐방 시작할게요. 아, 이거 오프닝 너무 분내났는데? 아, 나 이런 사람 아닌데. 프링글스 뚜껑이 입에 낀 디신. 서른네 살 백수만붕이 새해 기념으로 맥주에 프링글스 먹으면서 기분 좋게 반지의 제왕 정주행하고 있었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프링글스 뚜껑 입에 집에 넣었다가 안 빠진다. 나 날카로워서 빼려 해도 입 찢어질 것 같다. 백수인 것도 서러워 죽겠는데 왜 이런 입맛 생기지? 아, 원래 잘 안 웃는 성격인데 눈물이 안 멈추다. 진짜 이거 구급차 불러야 하나? 하. <laughs> 할머니와 노는 손자 손녀. 우와, 개 무서운데. 이거 공포영화 아니야 이거는? 이거 뭔가 한국식 공포영화 같아. 전 여친이 임종이라길래 보내줬더니 둘이 물고 빨고 난리도 아니네요? <laughs> 아, 이걸 보고도 결혼해준 거네 이누야샤랑. 가영이 대단하다. 이누야샤 씻고 올게. 아, 잠깐만 잠깐만, 뭔 소리야 이거. 야, 야! 여자들 불쌍하다. 남자처럼 암컷 타락도 못하고 유유. 게이야. 여러분이 이게 무엇으로 보이시나요? 일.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 이. 제로투. <laughs> 아무리 봐도 제로투인데? <laughs> Italian Brainrot보다 더 예전에 나온 것? Italian Brainrot? 유희왕이 더 이상해. <laughs> 충남 공주의 술에선 밤꽃 향이 난다오. 밤꽃 향기. 아우, 정신 못 차리겠네. 일 호선 AirDrop 빌런. 일 호선 지하철에서 누가 AirDrop으로 이거 보냄. 안아줘요. 그래서 답으로 이거 보냄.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유혹하지마. 변기에 쏴라 신지. 까짓거 한번 쏴보죠. 상여자 은지. 다음 그래서 시영이의 고민을 듣고 가장 올바르게 조언해준 친구는 시영. 자꾸 내 남친이 왜 그래? 사람 많아서 그래? 저쪽으로 갈까 하면서 은큼하게 굴어서 미치겠어. 자꾸 더듬고 싫다고 하면 무안해할까봐 말도 못하겠어. 은지. 나 빨리 아이를 낳고 싶다 그러면서 임신시켜달라고 해봐. 겁나서 안 할지도 몰라. <laughs> 개 상여자 은지. 미쳐버린 사람이 웃는 이유. 위기를 느끼는 것도 축복이다. 왜냐면 위기감도 제정신일 때 미친 사람이 웃는 이유가 있음. <laughs> 이거 다 주식 갤러리잖아. 인생의 중대사는 대부분 이런 식으로 흘러감. 왜 알려주지 않았어? 안 물어봤잖아. 아이엔에프제이. 아이엔에프제이 엠비티아이가 뭔지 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이성과 정의로운 신념과 철학을 현실에 도입하고 싶어하는 사람인데 이게 뒤틀리면 다수에게 위협이 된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열린 아이엔에프제이. 지구온난화를 막고 북극곰을 살리고 싶어서 환경 캠페인에 참여하고 기부도 하고 있어요. 실제로 열린 아이엔에프제이. 데스노트로 지구의 오염물질 같은 인간들을 뿌리 뽑아서 살만한 세상으로 만들어주마. <laughs> 평소 아이엔에프제이 괜찮아, 그럴 수 있지, 내가 하리라. 오, 역시 흑환 아이엔에프제이. 인간끼가 그럴 수 있나, 다 꺼져 혼자 하고 말지 씨발. 호이. 자, 건강한 아이엔에프제이. 오호, 건강하지 못한 아이엔에프제이. 어어어. 수능 만점 의대합격과 비비는 학교 소식. 자, 수능 만점 전국 이 위, 월드 챔피언십 대회 한국 대표로 출전해 우승.
우리는 어중간한 시대에 태어났다. 바다와 신대륙을 탐험하기엔 너무 늦게 태어났으며 은하계를 탐험하기엔 너무 일찍 태어났다. 우리가 탐험할 것이라고는 시시껄렁한 인터넷 유머글들 뿐이다. 미래의 후손들이 이걸 보겠지? 오구곡곡 신기한 척추 교정 방법. 옛날에 어떤 사람이 척추 교정 받으러 갔는데 의사가 구멍에 손을 척추가 만져지는 데까지 넣어서 조물조물 맞췄더니 정말 거짓말처럼 시원하게 교정됐다는 글 보고 개 충격 먹고 한동안 진짜인 줄 알고 있었는데 지금도 반은 진짜 같고 반은 구라 같음. 어? 진짜야? 주식 떡락에 대한 레전드 댓글. 이건 파라오도치 무덤이라고 착각하겠네. <laughs> 외우주의 파괴신이자 인육을 먹고 다니는 끔찍한 괴물의 등장 연출. 야 호재 떴냐 하면서 <laughs> 기어나오는 미주갤럼 아님. 몰빵해요? 아니네. <laughs> 이제 안 무섭긴 해. 이거 그냥 실제 영화로 볼 땐 진짜 겁나 기괴하다던데? 젓갈 호후. 어? 중간에 뭐 이상한 거 껴있었는데? 방금 골목에서 뽀뽀하다 물벼락 맞은 분들 그건 미안하게 됐수다. 하필이면 우리 집 화장실 창밖에서 그러셨더라고요. 아 빨 생각해보니까 옷 젖었다고 자취방 가거나 모텔 가겠네. 넌 절대 이길 수 없어 그들을. 너넨 피규어 왜 사냐? 가스총 사서 뭐 하려고? 집에 괴한 드는 게 소원인가? 엿바꿔 먹는다잖아. 그럼 너넨 피규어 왜 사? 그게 살아나는 게 소원임? 어? 맞아. 그랬구나. 신천지 단톡방에 들어간 아이젠 소스케? 진리의 성읍 새천지. 아이젠 소스케님이 들어왔습니다. 처음부터 하늘엔 그 누구도 서있지 않았어. 너도 나도 이만희조차도. 하지만 그 견디기 힘은 천좌의 공백도 이젠 끝이다. 이제부턴 내가 하늘에 서겠다. <laughs> 채팅방 관리자가 회원님을 내보냈습니다. <laughs> 엠비티아이 유형 T의 특징. 부모님의 유품도 쓸모없으면 바로 갖다 버리며 친구가 써준 편지는 휴지 대용으로 쓴다. 사형제도에 적극 찬성하고 우생학을 지지한다. 생존에 유리한 유전자와 높은 지능이 배우자를 찾는 조건이다. 암컷의 경우 교미가 끝나면 바로 짝을 죽인다. 야, 이 새끼야, 씨발. 나 티 구십구 퍼센트란 말이야. 섹시해 유유. 뭐가 섹시해. 오타쿠군を見ている?今からオタク軍の彼女がなりたいだから女になる. 어? 뭐? 공부? 취업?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무지성 거인이 되어 떨어지기로 했잖아. 기사님의 은밀한 취미. 의자에서 버섯이 자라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오고 가는 곳에서 독버섯이 자라는 것도 이상하잖아. 멀쩡한 버섯 아니야? 이런 버섯은 먹으면 어떻게 돼요? 기부금에 의문이 생긴 네티즌. 내가 진짜 이해 안 되는 거. 난민 지원금이랍시고 돈 모으자는데 이거 전 세계에서 모으는 거 아니냐? 대체 어디다가 쳐쓰길래 거진 이십 년 넘게 모음에도 아직도 원시인 수준인 거임? 이십 년 넘게 전 세계에서 돈 모였으면 최소 일본급 문명을 건설할 수준의 예산이 확보됐을 텐데? 깨달았구나. 갑자기 궁 박는 여자친구. 남친이 나보고 노출 많이 한다고 뭐라 하길래 짜증나서 나도 남친 보고 정수리 노출 좀 그만하라 했어. 근데 남친이 탈모가 있어서 상처받았나봐. 너무해. 게임에서 고작 나무 따위를 못 넘어가는 이유. 너네들 조경목이 막 초록색이고 보드랍고 말랑말랑할 것 같지? 여기 단면도야. 야, 이거는 몸 갈리네. 대학생활의 위험성. First day of college. Last day of college. 어?
얘가 그냥 대학생활을 치같이 한 거지 무슨 대학생활의 위험성이야 이게 미친놈아. 사실 에스케이티 실드 치고 다닌다는 에타인. 나 사실 에스케이티 실드 치고 있음. 사실 난 직업도 없고 집에서 에타나 하는 생인데 에스케이 실드 치는 글 쓰면 이 새끼 에스케이티 직원이네, 에스케이티 알바네 라고 댓글 달리는데 괜히 대기업 취직한 것 같고 뿌듯해서 에스케이티 실드 치고 다님. <laughs> 아니 진짜 진짜 미친놈 같아가지고. 뭔가 나타난 것 같은 폭발. 중국 공장 폭발 사고. 이게 어떻게 이렇게 하늘을 뚫고 올라가냐고. 야, 기다려봐. 이거 브금 깔아야 된다니까? 꽉! <laughs> 아니 이거지! 코노 우라기리 모노가! 공짜 와인. 어제 마트에서 계산원이 공짜로 와인 한 병을 줬어. 정말 친절하고 멋진 사람이었어. 어... 그 와인 마시면 안 될 것 같은데. 그흠. 이러고 바로 펑! <laughs> 군대에서 움켰단 썰 키키. 음 이제 만들려 가려고. 빨. 잘 다녀오십시오 성의. 군대 있을 때 시커시커한 거 걸림. 화장실에서 하고 왔는데 전투복 바지에 묻은 거임. 그것도 모르고 생활관 왔다가 선임이 보고 이렇게 하고 왔네 이러길래 아니라고 이거 샴푸 묻은 거라고 냄새 맡아보라고 했는데 <laughs> 냄새를 진짜 맡더니 이 빨 이러면서 존나 때리더라? 그걸 왜 맡아보냐고. 정신 나간 거야. 그걸 왜 맡아봐. 맞은 이유 혼자 해결하려고 해서. 선임 내심 기다렸나 봄 바로 맞네. 정신 나간 것 같아. 짬뽕을 거꾸로 하면 뽕짬? <laughs> 이말 그냥 어, 분노. <laughs> 독특한 위장무늬. 어? 뭐가 보인다? 이거 위장무늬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택티컬.
하, 간다, 간다, 아.
간다역. 그것이 간다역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시대 끝이 도래했다. 통제 불능 중 휴머노이드 로봇 난동 아연실색. 에? 아니 이거 진짜예요? 아즈모단 태몽자 근황? 여친 임신했다. 오늘 여친 임신했다는 소식 들었다. 어차피 내년 이월 결혼이라 상관없긴 한데 내가 오 일 전에 꿈을 꾼 게 갑자기 땅이 꺼지고 지옥불 같은 거 보이면서
도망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아 이러는 거야. 뭐지? 하고 뒤를 돌아보니 아즈모단이 나타나는 거임. 그리고 나한테 대가리 들이밀더니
곧 악마가 가으리와리라.
이러고 꿈에서 깼음. 아니 오늘 임신 소식 들으니까 좀 찜찜하다. 나 애 낳으면 오멘 찍는 거 아니냐 씨발. <laughs> 오늘 만든 작품? 십자가에 못 박힌 지저스. 롱기누스 창을 들고 있는 레드스콜과 호크아이. 악마가 도래했다.
해변에서의 그림자놀이.
잠깐만요. 옷이 여기에 있다는 거는 얘가 코피가 터졌다는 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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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엄청나구만. 뭘 썸네일 각이야 이 자식들아.
타락해버린 월급쟁이. 하, 일 없인 살아갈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어. 대출금이 사 년간 쌓아뒀던 대학 등록금이 갚아져버려요. 오, 죄송해요. 월급 말고 수입원이 없으면서 건방지게 굴어서 죄송합니다. 월급이 뀨뀨하고 통장에 다 해서 아히.
났네. 월급이 큉큉하고 통장에 닿는다는 건 대체 어떻게 생각하는 거냐? 리들러의 화장실. <laughs> 궁금하잖아. 끔찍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 <laughs> 판도라의 상자. 커비가 무서운 이유. 모든 타이라니드가 무릎을 꿇습니다. 둥근 자이시여, 끝이 없는 허기시여, 위대한 아가리시여. 그 분홍색 구멍으로 모든 것을 빨고 또 삼키소서.
뿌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고대신 같잖아. 썰 하나 풀고 간다. 곧 삭제한다. 오늘 저녁 만둣국임. 뭐 어디서 나온 말임? 제발 답글 좀. 엄마 피셜. 거의 오피셜이네. 아 들어가자. <laughs> 아니 이거 뭐 하는 건데 이게 씨. 자, 이번 주 카페 탐방도 재밌게 봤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주 카페 탐방 영상으로 뵙도록 할게요. 안녕.